자, 엘리엇이 이번에는 현대차 그룹 개편안에 반대표를 행사하려고 합니다. 아, 요즘에 엘리엇이 너무 잘 나가죠. 예, 문, 예, 문재인 정권, 예, 지금, 예, 올해 대, 들어서 엘리엇이 너무너무 잘 풀려가고 있어요. 너무 잘 풀려갑니다. 그래서 소설을 써보는데요. 이 좌빨들하고 엘리엇하고 무슨 모종의 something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엘리엇은 정말 잘 나갈까요? 음, 그, 뭐, 김, 김상조나 그 문재인 좌파 정권의 경제정책은 대기업 때려잡기인데, 어, 엘리엇도 대한민국의 대기업을 때려잡아야만 수익이 늘어나죠. 아, 그거 참 공교롭죠. 예. 자, 그 다음에 오늘 또 사설을 봤더니 사설이 전부, 예, 정부의 경제정책을 비판하는 건데요. 첫 번째, 정부는 경제 환경 제대로 읽고 있나? 자, 이 이야기는 문재인 정권이 경제 환경을 제대로 읽, 읽지 못한다라는 얘기죠. 예, 눈은 뜨고 있지만 눈봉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과 또는 미국의 어떤 경제정책, 전 세계가 지금 흘러가는 경제 환경을 정말 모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오로지 모르고 지들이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 예, 그때 배웠던, 대학교 때 가졌던 어떤 그 무슨 그 중소기업론 내지는 대중경제론 내지는 뭐 경제민주화론, 삼, 사십 년 전에 낡은 그 이데올로기에 입각한 그런 경제정책에 매몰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경제 환경이 바뀌는 거에 적응을 하려고 하지 않고, 어, 과거 퇴행적인 경제 정책을 추진하고 있죠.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지금 하고 있죠. 최저임금제 올리는 것부터 해가지고 육십팔 시간 노동시간인데 오십이 시간으로 일괄적으로 예, 정하는데 도대체, 어, 점심 먹는 것도 노동시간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들어가죠. 그냥 여지껏 잘 되어 왔는데 왜 문재인 정부는 이렇게 아, 알지도 못하면서 실력도 없으면서 손을 대느냐 이겁니다. 예, 만, 손 대는 것마다 그냥 재앙이죠, 재앙.
자, 그리고 지금 경제가 문제가 아니라 정치가 진짜 문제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정책을 이거, 예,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 시에 워낙 잘 해놔가지고 작년 이천십칠 년도에 일자리 정책이 숫자가 좋게 나온 건데 마치 문재인이 잘해서 일자리 정책에 일자리가 늘은 것처럼 에, 자화자찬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이 해놓은 과실을 지들 것인 것처럼 사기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문재인이 정, 경제정책하면 경제위기 조짐이 보인다라고 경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저희가 경제에 지금 공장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로 떨어졌다고 했어요. 얘네들 왜 그러나 몰라요.